자, 쏘렌토 R입니다. 사장님, 이게 몇 년식이죠?
12년식입니다.
아, 2012년식.
네.
차량 관리를 잘해서 깨끗하네요.
아, 그래.
예, 부산에서 오셨습니다. 자, 이 배기는 지금 장착을 안하고 순정의 차로 그대로 있고요. 지금 고성능N터보 저기 throttle body 쪽에 이쪽 하나 장착을 했습니다. 이게 고성능N터보 RS버전 하나만 넣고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개 낮은 와류기 유속 증강 압력 장치입니다. 이게 유속 증강 압력 장치, 이거 하나만 장착을 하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 한번 해보시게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쏘렌토 R. 자, 쏘렌토 R. 자, 출발했습니다. 고성능N터보 RS버전 장착하고 출발.
야, 약간만 밟아도 쭉 나가네.
예?
약간만 밟아도 쭉 나가.
약간만 밟아도 쭉 나가요?
예. 야, 진짜 좋네.
예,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예.
예.
약간만 밟아도 쭉 나가요.
예.
자, 고성능N터보 RS버전 흡기 하나 장착했습니다. 흡기 하나. 자, 멀리서 부산에서 오셨는데 유속증강 압력장치, 이게 그 압력에 의해서 강하게 throttle body 쪽으로, 엔진 쪽으로 밀어 넣는 공기를, 유속을 갖다가 증강을 시킵니다.
예. 야, 믿기지 않는데.
믿기지가 않아요?
네.
제 유튜브 많이 보셨다면서요?
네, 많이 봤습니다.
그냥 밥 먹다가도
밥 먹다가도 보고 그랬어요.
<laughs> 그 정도로 팬이시구나.
예.
자,
아, 다른 것도 하려고 하다가, 네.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 어떠신가요? 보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어떻게 좋아요?
아니, 쭉 나가네요, 지금.
쭉 나가요?
예. 뒤에가 안 땡겨요.
뒤가 안 땡겨요?
네. 뒤에가 많이 땡겼거든요.
이 차가.
예.
근데
그래도 다른 차들보다는 내가 창작을 다른 데서 했는데, 그래도 땡겼는데, 이 하나만 달고도,
예예. <laughs> 하나만 달거든. 이게 정말 기술 좋은 기술 설계고 장치입니다. 이게 고성능N터보는 그 RS 버전입니다. 이게 RS 버전.
네.
압력을 강하게 만들어서, 예? 유속을 증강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유속 증강 압력 장치입니다, 이게.
네. 아.
하나만 장착하고도 몸으로 확연하게 느끼실 거예요.
네. 뒤에가 안 땡겨요.
자, 출발할 때 틀릴 거예요.
예, 예. 오.
아, 잘 왔네요.
잘 왔어요?
예.
힘이 많이 좋아졌어요?
예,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혹시나 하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우측으로.
예, 예. 예. 우측으로.
예.
차가 많이 변할 겁니다.
네, 잘하세요.
예.
아니, 이거 하나만 했는데, 나는 EPD를 생각을 많이 하고 왔거든요.
예, 예.
근데 EPD보다 또 사장님도 개발하신 거, 이거.
예, 예. 일단 EPD는 또 따로 별도로 또 추가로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요?
예? 공기와 전기가 또 따로 하는 역할이 있으니까. 예?
음, 어,
자, 엔터보의 RS버전 한 개만 장착하고도 놀라울 정도의 힘이 나오고 퍼포먼스가 나옵니다. 이게 연료 절감은 기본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서 차 상태가 많이 좋아져야죠. 이게 처음에 어떤 증상이 나와야 되냐면 일단 파워풀한 힘이 나와야 돼요.
네, 네,
그리고 부드러운 주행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탄력 주행이 잘 돼야 돼요. 직진 탄력 주행, 페달을 띄어도 멀리 갈 수 있는 탄력 주행.
네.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힘이 좋아요.
아, 힘이 좋아요, 이거. 예, 예.
이런 언덕 밟기도 전에하고 틀리죠?
전에는 꽉 밟아야 됐는데, 지금은 제가 지금 꽉 밟는 게 아니고,
예. 예.
약간만 이래 해도 이렇게 가네요.
엑셀을 살짝만 밟아도요.
예, 예.
그만큼 압력이 강하게 엔진으로, 예? 유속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살짝만 밟아도 힘이 나오는 그러한 시스템적인 겁니다.
음,
이게 제가 개발을 했고요. 계속 지금 부채꼴 모양 공기 제어 장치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많은 도전을 해왔는데 RS 버전이 많이 확연하게 좀 틀리더라고, 성능이.
네,
자, 여기서 좌회전.
네.
자, 또 고속에서 이제 부하가 또 안 걸리면서 쫙 빠져주냐, 요게 또 하이라이트죠.
어, 예, 부드럽네.
예, 아까 증상에 부드럽다는 증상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부드러워요. 예, 예.
고객님 입에서 부드럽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꼭 이거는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연비는 그 시내 주행보다도 고속 좀 뭐 연비가 더 잘 나와요.
네. 어,
왜냐하면 탄력이 잘 되니까.
차도 덜 떨네요.
예?
더 떨더래요.
예.
이 뒤에 해갖고 이래 브레이크 밟고서 많이 떨어졌거든요.
많이 떨었는데 지금 덜 떨어요?
예, 예, 덜 떨어요, 지금.
엔진인 게 정숙해진 거죠.
예.
공기가 이제 잘 들어가니까 엔진 떨림 상태가 잔잔해진 거죠.
어,
그러니까 떨림이 줄었다는 얘기죠.
예, 멀리서 잘 왔네.
예, 멀리서 잘 왔죠.
<laughs> 걱정 많이 했, 걱정 많이 했어요.
<laughs> 예, 예, 우회전, 우회전.
자, 어디, 좌회전이요. 우회전.
자, 소리도 좀 떨림도 줄었고 힘도 좋아졌고, 이제 부드러운 주행 아까 말씀하셨죠?
예, 예.
자, 그러면 탄력이 이제 페달을 이제 100km에 달렸을 때 페달을 뛰었을 때 항속거리가 더 멀리 가는지 요것만 나오면 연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내 바꿀까 말까 하다가.
이 차를 바꿀까 말까 하다가, 이게 저희 뭐예요, 타이틀이 뭐예요?
예.
노후된 차를 새 차처럼 만들어 드립니다.
네, 네, 네.
요게 타이틀입니다. 요게 정말 새 차의 모습보다도 더 성능 좋게 나올 수 있는 것이 저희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유튜브 보고 내가 실망을 할까 매일 망설이다가 다른 제품도 내가 많이 달아봤습니다.
예예.
달아봤는데 이 너무 생각 외로 좋으니까 진짜 참 내 말고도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예. 예예. 아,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 정말 제 친구들도 지금 관심이 많은데 내가 이제 보여줘야죠.
예. 예예. 아, 보여드려야죠.
네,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신다면서요, 지인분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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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부터 장착해갖고 한번 보고 나서 모든 걸 결정하겠다. 예? 그런 얘기가 많이 떠들고 있다고 하는데,
부산 사람들도 몇 번 많이 왔대요, 보니까.
예, 부산분도 많이 왔죠.
예,
뭐 전국 각지에서 많이 오죠.
예,
자, 이제 카메라 없으니까 한번 달려보시죠.
예, 예, 오, 예, 야,
고속에서도 잘 빠져야 됩니다. 이게 잘 빠져갖고, 자, 100km 한번 달렸다가 페달 한번 뛰어보게요.
예, 예, 예.
예, 카메라 없으니까요. 쭉 한번 달려보다가, 자, 몇 킬로예요?
야, 쭉 100km 이제 조금 넘어갑니다.
자, 100km 됐어요?
예, 예,
예, 자, 페달 한번 뛰어보세요. 전에 비해서 이제 항속거리가 더 멀리 가는지, 페달을 뛰었을 때
예. 멀리 가죠.
멀리 가요?
예,
여기서 연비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음, 예,
이게 항속거리가 길어진 거예요. 이게 탄력주행이 잘 된다는 얘기죠. 유튜브에서 많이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 말해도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아, 반신반의했습니다.
예. 예. 관심 많이 했죠.
예, 진짜 반신반의.
근데 막상 와갖고 장착해보니까 정말 탄력주행이 잘 되죠.
예.
계속 밀고 가잖아, 차가. 페달을 뛰어도.
저녁에 올 때까지만 해도 내가 생각했어요.
예.
아, 과연 일까?
예.
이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들 아는 친척이 있지 않을까?
예.
나 그런 생각 좀 사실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예.
친척들.
예, 친척들이나 그래갖고 서로 일하는가.
그 친척들이 하도 많아야죠. 유튜브에 많이 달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친척들이 다 어디서 모아요?
아, <laughs> 예,
<laughs> 자, 거짓말 제품이 아니다는 것을. 그 사투리도 전국 각지에서 다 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섭외할 수도 없습니다. <laughs>
예. 이제 이렇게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니와 차 안 바꾸노 이라 하겠지.
그렇죠.
이래 성능 좋은데 말로 바꾸고.
자, 탄력 주행 잘 됐고 부드럽고, 자, 이제 오르막길입니다.
예, 예,
여기가 오르막길에도 더 힘차게 부드럽게 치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주특기가 저RPM에서 치고 나가는 거고, 뭐야, 변속이 빨라지는 것이 저희 제품 고성능 N터보의 RS버전.
너무 나가서 이거 조금 낮춰야 되겠네.
예?
<laughs> 너무 많이, 너무 잘 나가서 낮춰야 되겠네.
너무 잘 나가서.
예, 전에보다도 이게 너무 차이가 이거 어제까지만 해도 틀리는데.
아, 장착 전과 장착 후에는 확연하게 차이 나요?
예, 예. 예, 맞죠, 지금.
너무 잘 나가서 덜 밟아야겠어요?
예. 일단, 덜 밟아야 돼.
<laughs> 그 덜 밟을 때 항속거리가 길어지면은 페달에 뛰었을 때는 연비 세이브가 많이 되는 거예요.
<laughs> 음.
그래서 연료 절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이거든요.
아, 진짜, 진짜 잘 나갑니다.
진짜 잘 나가죠?
예. 다른 제품하고 틀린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달아봤지만은 틀려요.
예. 틀려요?
요 하나만 달았는데, 나는 사실 EPD 이거 하려고 왔는데, 사실 이렇게 다른 걸 하나를 사장님께서 개발하신 거 하나 이거 따라가도 충분하다 느꼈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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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예.
차가 안 땡겨요, 일단. 일단 차가
예, 예.
약간만 밟아도 이제 쭉쭉 나가요.
쭉쭉쭉 나가요?
아, 진짜 후회 안 합니다. 진짜, 예.
후회 안 해요. <laughs> 정말 이렇게 좋은 성능의 제품을 개발을 하고 만들었는데, 아, 이 유튜브를 보신 분들한테 진정에 한마디 해주시다면, 반신반의 했잖아요.
예.
사장님도 많이 봤지만.
아, 진짜, 예.
예?
나는 진짜 반신반의했습니다. 뭐, 친척들하고 뭐, 모여갖고 이랬는가 싶고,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에 왔는데, 혼자 휴게실에서도 가만 생각을 좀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이거 좀 잘못한 거 아이가 싶고 이랬는데, 아, 진짜 틀립니다.
예. 야, 기름값만 날리고 가지 않을까 막 그런 두려움도 있었죠.
예. <laughs> 예, 안 아깝습니다.
근데 절대로 저한테 오시면 실망을 안 시킨다고 내가 자신 있어라 하고, 그걸 또 장착하고 이렇게 맛을 보여드리니까 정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인가요?
예. 예. 그것도 내가 사실 못 믿었거든요.
예.
말도 막 그렇게 다 그래 하겠지 했는데, 아, 이거 정말 진짜, 진짜 추천도 합니다.
예, 예.
진짜, 예.
추천하죠. 예. 뭐, 탄력주행 잘 되잖아요.
예, 지금 내가 발을 떼갖고 지금 이 괜히 더 밟아갖고, 그거 할까 싶어서, 막, 예.
예, 예. 예. 길게 가죠.
아, 진짜 이거 달면은 사람들 전부 다 많이 하겠는데요.
그죠. 근데 못 믿어서 장착을 못 해요, 사람들이.
저도 예민한데, 저도 억수로 예민한 사람인데, 차에 대해서.
사람들이. 예, 저, 그죠. 또 차에 관심이 또 많으신 분들은 좋은 제품을
차도 바꿀 필요 없고. 예. 예.
잘 선택을 해가지고 장착하면 이렇게 훌륭하게 대만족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약간만 밟아도 쭉쭉 나가는데.
예?
오히려, 이제 발이 좀 때가 있는데, 지금 너무 밟아가고, 저 속이 억수로 많이 내는 사람 아니거든요.
예. 예.
그것도 이래 잘 나가네.
예, 예. 이렇게 잘 나가요?
예.
근데 잘 나가는 것도 부드럽게 잘 나가잖아요.
예, 부드럽게 잘 나가죠.
가볍게, 진짜 운전이 편하게.
네.
정말 장점이란 장점은 어떻게 다 붙여도 성능이 최고의 성능을 갖고 오지 않아요?
어, 예, 진짜, 이거 뭐, 정말 생각 외로 더 합니다.
냉정하게 한번 얘기 한번 해주셔봐요. 예. 생각 외로 기대 이상
예. EPD 닮은 더 아까 싶어.
더 부드러워지죠.
예.
전기장치는 또 전기가 하니까. 이건 이제 공기장치잖아요.
아, 이거 하나만 달아도, 아, 진짜 잘해요.
진짜 잘 나가죠.
자, 이제 저희 쪽 중간에 내려가 가지고 이제 이 매직 파워, 이게 매직 파워입니다.
예. 예. 어,
매직 파워. 이 매직 파워도 장치를 한번 해보고, 또 전자제어 장치 EPD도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냉각수 엔진오일 첨가제도 한번 넣어보고요. 오늘 풀 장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쪽.
예.
지금까지 한 10분 이상 장착을 하고 이렇게 주행을 해봤는데 성능은 어느 정도예요?
예. 아, 진짜 막 나는 운전을 갖다가 억수로 빨리 이래 세게 밟는 사람이 아닌데 뭐 나도 이거 쭉쭉 나가니까 오히려 <laughs> 오히려 생각 외로 넘치니까 좀 그렇네요.
예예. 예예. 생각 외로 넘치죠. 자, 이제 두 번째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세워보시죠.
예, 요쪽으로 예.
예. 자, 장착하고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예.